일 차 컨퍼런스는 어떻게 열렸어요? 그때 어,
그래서 그런데 이제 예, 그걸 이제 내가 제안했으니까 이제 아이디어는 내가, 내가 다 내.
음,
로버트는 그 거기서 직원이니까 일하는 거야. 그 생각하기에는 이제 나는 잘 모르잖아요.
음,
그래도 양쪽에 갈라져 있으니까 갈라지는 사람들은 뭐 모으자.
음.
이거 모아서 회담을 하는데, 네, 그렇게 돼요.
어떻게 모으셨어요?
그러면은 에, 코리안 아메리칸을 에, 삼분의 이, 예?
음,
그리고 아메리칸들은 순수 아메리칸들은 삼분의 일 정도.
음, 음,
어, 그렇지 않으면 사분의 삼, 사분의 일 정도 이렇게 하자.
음,
그래서 예, 그때 이제 그 신문에도 나고 그 통일운동하고 또 좌우로 갈라진 누가 누군지 알거든.
음,
그런 사람들 모은 데서 이름을 다 해서 지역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로바트한테 주면 로바트가 이제 그 체크해서 연락, 연락하고.
음.
그리고 에프에스는 사무로 다 보고.
그쪽에서 에이에프에스씨에서 연락. 그러니까 사람 어떤 사람 할지는 선생님이 좀 이렇게 다 이렇게 알아서 정리해서 주시고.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부산 예, 교육의 동도 적으라고. 그렇게 해서 일, 이 차 한 거예요.
음, 음,
거기에서 내가 이제 만난 것이 문동환 목사, 이승만 목사 등등 다 거기서 만난 거예요.
음, 음,
그 전에 내가 만난 일이 없어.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문동환 목사를 저희 그 다음에 그, 그 초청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때 에, 그 회의에서 만나기 때문에 알게 됐기 때문에 초청을 했지.
음, 음. 예, 예. 선생님, 그 에이에프씨, A, 저기 뭐야, 일 차 컨퍼런스 얘기 조금만 더. 그 참가자가 그때 몇 명 정도 됐습니까? 일 차 컨퍼런스 삼십여 명.
삼십여 명 됐을 거예요. 원래 한 사십 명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됐고, 그것은 AFSC 오피스에서 있어요.
음. 아, 오피스에서.
오피스에서 하루 잠들어.
음.
사람들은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예, 나도 처음으로 만난 사람이 많아.
음.
예, 김성민 박사는 알고 나머지는 거의 다른 사람들은 문동환이나 전부 다 거의 다.
음. 주로 어떤 내용들을 같이 그 둘 다 이제 양쪽 다 서로 이제 얼굴도 안 보고.
근데 이제 신기한 것은 에이에프에스 그전에는 그때까지만 해도 누가 뭐 한다 그러면 누가 하는 거냐?
예. 음.
누가 오느냐?
음.
물어봐.
음.
그래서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또 누가 오느냐에 따라서 안 와.
선통일이면은 선민주에서 하면 안 가고.
어, 그게, 예, 자기네도 그게 선통일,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시작해서 하고 온다면 이 시작 사람들은 누가 온다 뭐 물어보면 알지 않냐 이게?
음.
그럼 안 오고 또 이 사람들을 저걸로 하면 안 오고 그러니까 그렇게 있어서 그 안 됐거든.
예, 예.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이 그전에 형제간에 잘 지내고 집이 왔다 갔다 하던 친구들도 이제 갈라지는 거예요.
음, 음,
말도 않고. 근데 내가 그거 보니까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음,
근데 에이에프에스에서 이제 로버트를 시켜서 로버트가 다 하지. 에이에프에스 하는 걸로 하니까 한 사람도 누가 오느냐 물어보지 않고 자기가 올 수 있는 건 다 왔다.
음, 음. 에이에프에스씨에 대한 그 신뢰가 참 컸나 봐요.
신뢰가 크지.
음.
네.
그래서 모여가지고 얘기들이 좀 잘 진행이 됐나 봐요.
좀 그렇지.
주로 그때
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아홉 시인가부터 다섯 시까지 있어요.
어떤 그 주제를 가지고 그
이것저것 그, 그, 발제를 좀 누가 한두 사람이 예, 하고
음, 한국 상황, 그 북한 얘기, 그다음에 선민주 선 그런 거는 아예 않고 어, 서로 이제 건드리는 얘기는 안 하고.
그래. 그런 얘기는 않고. 아, 몰라, 그런 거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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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그런 얘기는, 그, 그, 거기서는 할 필요가 없지.
음,
선문주 후투이라고 해서 그거 하다 뿐이지 무슨 운동원이 뭐 저건 없는 거거든.
음,
그 얘기를 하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서로 저 사람이 오면 안 간다 이런 사람들이 안 온 거야.
음,
같이 모인 거예요. 근데 조건은, 조건은 off the record다.
음, 음,
끝나고 나서도 아무것도 발표하지 않는다.
음,
그 조건이야.
음,
그렇게 해야지. 그래, 이게. 그래서 off the record로 하고 아무것도 발표하지 않는다. 이 얘기 자유로 했어.
음,
근데 그것만 하고 끝나면 이제 말지 않아. 이제 그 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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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가까운 사람들한테 끝나고 나서 제안을 좀 해라.
음, 음.
내가 얘기를 해줬지. 이거 좋으니까 계속 하라고.
한 번 더 하자.
음.
앞으로 계속 하자.
계속 해달라, 해달라고 에이에프에스 좋겠다고.
음,
그게 되게 그거 않거든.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하는 것은 한도가 있지. 내가 하는 건 내가 이제 저거 했지만 에이에프에스 걱정이나 참석한 사람들이 좋으니까 다 해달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할 수 있는 동이 생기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아, 근데 아, 그럼 그러지 않으면 안 돼.
선생님이 이렇게 찔러 넣으셨구나, 얘기를.
한국 사람들 생각하면 그냥. 그래서 그랬더니 와, 이럴 수가 있, 좋다. 이게 에이에프에스 이거 좀, 좀 자주 매년 해달라.
음, 음. 선통일 선민주 할 것 없이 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나 봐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 성격에서 모르지.
그, 음, 음.
에이에프에스 속에서 누가 누군지. 그래서 거기 참석한 사람들이 이제 언제나 이런 회의를 하면 마지막 한, 한 시간 정도는 이제 저, 저, 저거지 않아.
평가 뭐라든가, 예, 예.
평가해서 자기가 느낀 건 얘기하고 발표되는 이게 다 할 적에 아, 이럴 수가 이거 참 좋으니까 에이에프에스 고맙다.
음, 음, 음.
에이에프에스 이거 좀 계속 해달라. 많이 해달라 얘기했지.
아, 그래서, 음, 음.
에이에프에스는 힘이 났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한 거야.